우리 그 사람이 없으면은 저 와서 짐 나누고 저가 집회해도 관계없어요. 우리가 이쪽으로. 저희들은 집회하고 있는 것은 서울의소리 백은종 씨가 저런 과격한 그 집회를 하고 음향을 사용해서 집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내려오면은, 이 자리를 내려오면은 이 아파트 주민들이 상당히 그 피해를 겪을 수 있어 가지고 저희들은 무대응 이 자리 지키는 집회, 저 서울의 소리가 아크로비스타 아파트 쪽으로 정문 쪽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저쪽으로 밀어내는 역할, 그 역할을 하는 집회입니다.
지금 서울의 소리에서 하고 있는 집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 집회는 그냥 돈벌이 집회라고 보면 되죠. 저 사람들은 지금 매일 하루 종일 바로 옆에 저기에서 집회를 했는데, 집회할 때 옆에서 들어보면은 하루 종일 이야기하는 것이 후원해 주세요, 회원 가입해 주세요, 뭐 좋아요 누르고 후원해 주세요, 후원 계좌 올리고 하는 그런 집회들을 계속하고 있는데 다 사실은 명분이 없는 집회입니다. 여기 윤석열 대통령이 사저가 여기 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 있는 시간이 별로 하루에 없어요. 아침 8시에 반 정도에 나가시면은 저녁 11시 이리 들어오는데 그 시간에 대통령도 본인도 안 계신 데서 대통령 하야하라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것은 도저히 집회로서는 저 집회 성격이 아니고 그냥 반란 비슷한 그런 성격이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